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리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저 시장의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 걸까요? 오늘 삼성전자 미칠듯이 올라갔고 바이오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다가 이차전지도 올랐죠. 자, 그리고 오늘 연기금이 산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연기금이 뭘 샀는지 기리분들의 매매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 일 점 삼 퍼센트 상승. 야, 다시 외국인 기관 쓸어 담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다시 올라와 팔백 근처까지 오는 모습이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이 쓸어 담습니다. 자, 그래서 코스피 이제 전고점, 전고점 해봤자 뭐 이틀 전이지만 다시 또 삼천백십육까지 왔고요. 삼성전자 오 퍼센트 폭등합니다. 미쳤죠, 미쳤죠. 이제 삼성전자 칠만 원, 팔만 원을 향해서 가는 기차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입니다. 알테오젠이 다시 분위기를 바꿔가고 있고요. 다른 바이오도 괜찮은 분위기예요. 알테오젠을 필두로, 바이오를 필두로, 그리고 이차전지를 필두로 코스닥의 시간이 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수에 투자를 한다면 코스닥 레버리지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겠죠. 매도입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매수, 연기금은 보합. 이 와중에 연기금 산 게 좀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삼성전자, 엘지엔솔, 엘지화학, 셀트리온 딱 이 세 가지를 샀죠. 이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를 사는 모습입니다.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로템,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하이브, 효성중공업을 매도. 증시 포인트입니다. 어제 미국이랑 베트남이랑 무역 협상을 잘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에서 아, 이제 전부 다 잘 해결되겠구나라는 낙관적인 생각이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그리고 또 삼성전자 사 퍼센트 폭등하는 모습. 오늘 저녁 팔 이 시간에 꼼꼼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입니다. 사 원 상승에 천삼백오십구 원, 원자재는 유가는 하락 중, 아시아 증시는 니케이 하락, 상해는 상승, 항생은 하락. 미국 선물입니다. 현재 보합권에서 조금 오르고 있으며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은 매수, 콜옵션은 매도. 쇼핑입니다. 개인, 현대로템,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고버스, 두산에너빌리티, 하이브, 파미셀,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실리콘투, 카카오, 삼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 포스코홀딩스, 삼성전기, 이수페타시스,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전력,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이치디현대, 유한양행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 엘지엔솔, 한화솔루션, 셀트리온, 엘지화학, 리가켐바이오, 현대제철, 삼바를 매수합니다. 출장입니다. 내일은 유엔에이아이 그리고 케이비스펙 상장이 있습니다. 두 개 상장하니까 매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미국 증시는 오늘 저녁은 조기 폐장하고 내일은 휴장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입니다. 사이닉솔루션 상장, 미국 이스라엘 회담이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반도체, 중국 무비자 이차전지. 자, 반도체입니다. 독일 지멘스, 미국으로부터 대중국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 해제 통지를 받았다. 이런 소식 플러스, 그리고 반도체 최근 들어 계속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었죠. 이오테크닉스 팔 퍼센트 상승, 에스엔에스텍 십일 퍼센트 상승, 리노공업 사 퍼센트 상승, 제주반도체 이 퍼센트 상승. 유리기판 좋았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 유리기판 기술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피아이 칠 퍼센트 상승, 삼성전기 오 퍼센트 상승. 카지노 여행주 좋았습니다. 중국 단체 관광객 무비자 상시화 검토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했어요. 지케이엘 사 퍼센트 상승, 파라다이스 삼 퍼센트 상승, 노랑풍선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모두투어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윗꼬리를 다는 모습도 나타냈습니다. 엔터주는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최근 들어 많이 올라서 뉴스에 팔아라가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런데 이 와중에 이런 소식도 있었네요. 금감원 하이브 의장 소환 조사 시작 소식에 투자 심리가 나빠졌다고는 하지만 이것 때문에 하락했다고 보기는 어렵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울고 싶을 때 뺨 맞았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에스엠 육 퍼센트 하락, 와이지엔터 오 퍼센트 하락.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갔는데 육십일선까지 닿을 수 있을지, 만약에 매수기회를 노린다면 그때쯤이 매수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이와이피엔터 삼 퍼센트 하락, 하이브 사 퍼센트 하락. 이차전지 좋았습니다. 테슬라가 급등했죠. 이차전지도 덩달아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 특히 오늘 시장 분위기가 기존에 좋았던 애들이 빠지고 우리 시장에서 금쪽이었던 애들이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 상한가 도착, 엘지엔솔 오 퍼센트 상승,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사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머티리얼즈 십일 퍼센트 상승. 바이오 좋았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중일까요? 셀트리온 이 퍼센트 상승. 야, 대표적인 금쪽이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분위기를 조금 바꾸는 모습. 알테오젠 또 상승하는 모습. 유한양행 삼 퍼센트 상승, 보로노이 사 퍼센트 상승. 차트가 다들 비슷하죠. 로킷헬스케어 이십칠 퍼센트 급등, 셀비온 십삼 퍼센트 상승합니다. 의류 패션 좋았습니다. 정부 소비 쿠폰 등 지원책 예정 소식 등에 한세실험 육 퍼센트 상승, 화승엔터프라이즈 오 퍼센트 상승, 베트남 관세 이야기도 영향을 줬겠죠. 철강주 좋았습니다. 베트남 관세 영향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베트남이랑 미국이랑 잘했으니까 야, 우리도 잘 되지 않겠냐, 이러한 기대감이 나왔다고 합니다. 현대제철 십육 퍼센트 급등, 포스코홀딩스 팔 퍼센트 상승, 동국제강 칠 퍼센트 상승, 포스코스틸리온 사 퍼센트 상승. 친환경 플라스틱 관련주 좋았습니다. 대통령이 오늘 이러한 발언을 했죠. 탈플라스틱 로드맵을 발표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세림 비엔씨 상한가 도착, 삼성물산 상한가 도착, 에코플라스틱 십칠 퍼센트 상승, 한국패키지 구 퍼센트 상승. 재생에너지 좋았습니다. 기후에너지부 신설, 탄소 중립, 해상풍력 특별법 등 정책 기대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오 퍼센트 상승, 씨에스윈드 삼 퍼센트 상승. 북극항로 좋았습니다. 북극항로 개척 사업을 국정과제로 추진한다고 합니다. 케이씨티씨 십사 퍼센트 상승, 인터지스 오 퍼센트 상승. 전선전력주 오늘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들어 좋았던 애들이 빠지고 금쪽이가 올라가는 장이었습니다. 순환매라고도 말을 하죠. 일진전기 구 퍼센트 하락, 엘에스마린솔루션 칠 퍼센트 하락, 현대로템 삼 퍼센트 하락합니다. 폴란드와 이 차 수출 계약 소식이 나왔지만 뉴스에 팔아라가 나왔어요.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